한반도의 기상과 환경을 관측할 천리안 2호 위성이 내년 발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의 환경 관측 위성 자리를 두고 우주 강국들과 경쟁하고 있는데요. 막바지 연구가 한창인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의 이승섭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티끌 하나도 허락하지 않는 연구실. 부품을 연결하는 연구원의 손길이 바쁩니다. 위성 내부를 채울 부품들은 전선으로 연결돼 빼곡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우주에서 한반도의 기상과 환경을 관측할 천리안 2호. 위성을 구성하는 부품은 모두 완성됐고 현재 기능 점검과 조립 등 막바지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지난 2010년 발사된 천리안 1호를 대체할 천리안 2호는 두 개의 위성이 기상 관측과 해양, 환경 관측으로 역할을 나눠 36,000km 고도에 나란히 위치하게 됩니다. 천리안 1호보다 해상도와 관측 주기가 향상됐고 대기 오염물질의 이동 경로도 확인할 수 있어 미세먼지 대비에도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2분 이내에 한반도 관측을 하게 됨으로써 주기적으로 훨씬 더 빠르게 한반도 주변을 관측하게 됨으로써 기상 예보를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천리안 2호는 설계와 부품 제작, 조립까지 순수 우리 기술로 만들어진 최초의 정지궤도 위성입니다. 특히 환경 관측 목적의 정지궤도 위성은 아직 개발되지 않아 우주 강국과 세계 최초의 자리를 두고 경쟁하고 있습니다.
세 개 위성이 동시에 떠야지 지구 전체를 커버를 할 수가 있거든요. 세계 최초로 미국, 유럽, 한국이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 그런 임무가 되겠습니다.
천리안 2호의 위성 두 대는 내년 하반기와 오는 2019년 상반기에 적도 근처의 남미 기아나 발사장에서 차례로 발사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